안녕하세요. 체스선생님 이철우입니다. 이번 영상은 저도 경험을 해본 적도 있고, 그리고 이제 이런 상황은 실제 책에서 배울 수는 없고, 게임을 통해서, 경험을 통해서 얻을 수 있는 이제 그런 심리적인 요인, 그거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볼까 해서 이제 제가 준비를 했고요. 물론 이제 상황에 따라서는 달라요. 뭐 쉽게 아마 또 이런 것도 있어요. 이제 진짜 실력 있는 사람들이야 당연히 쉽게 볼 수 있는 거지만, 그 정도 실력이 아니라 하더라도 이 게임 내용 자체가 아니 뭐 이 정도 내용을 갖고 그렇게 그러니까 실수를 하냐 또는 역전을 당하냐라고 생각을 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제가 실제로 대회를 나가봐서 이제 그 상황을 겪어봐서도 알고 있고, 그리고 실제 이제 게임을 두는 사람들이 그런 심리가 있을지, 그런 이제 마음적으로 그런 혼란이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이제 그냥 제가 이제 이 게임을 보면서 느끼는 게, 제가 경험했던 거가 생각이 나서 아마 이 영상을 아마 이제 찍어보게 됐습니다. 원래 제가 아마 체코대에서도 아마 그런 경험이 있었을 건데요. 체코 아마 그 2013년, 14년 첫 체코 대회 때 B조에 나와서 3라운드 시합 때도 아마 정말 나름대로는 끔찍한 이제 그런 경험을 해본 적이 있는데, 이번 게임 같은 경우도 아마 비슷할 수도 있어요. 왜 그러냐면은 이제 지금 상황 같은 경우 누가 딱히 유리하다, 뭐 굳이 유리하다 말하면 백이 유리하겠죠. 포지션상에 백이 좀 더 나을 수도 있는데, 근데 이제 여기 지금 두 선수는 그 정도를 가지고 승부를 결정 지을 만큼의 실력이 있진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얼마든지 뒤집어질 수 있는 상황, 즉 이 상황은 누가 이길지를 모르는 상황이 돼요. 그런데 여기서 이제 흑이 어찌됐든 간에 최선의 수를 두죠. 흑이 이 수를 두는데 정말 잘 뒀어요. 목적은 뻔하죠. 퀸이 A1으로 가가지고 메이트를 시키겠다는 목적이 되는데, 이게 이제 백의 입장에서 이 수를 당하면 순간적으로 당황을 해요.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보면은 뭐 이제 앞으로 전개 일어나는 일들에 대해서, 그러니까 이제 진짜 생각에 생각을 해보면은 정답, 즉 백의 입장에서도 최선의 수를 찾을 수 있을 건데, 그런데 그런 수를 찾기가 진짜 어떻게 보면 이게 이제 뭐 몇 엔딩은 아닌데 중후반 가면은 나름대로 시간 쓰고 해서 이제 어느 정도 집중력이 조금 떨어지고 그러면은 생각이 안 나요. 아니, 생각이 난다 하더라도 나쁜 생각만 나요. 그래서 뭐 일종의 지금 같은 경우도 여기 뭐 폰을 올린다거나, 그런데 폰 올리면 여기 폰 내려올 건데 그것부터 시작을 해서 룩 피해도 안 되네. 그러니까 갑자기 이제 이런 상황이 닥치면 하얀색 입장에서는 당황하게 돼요. 그러다 보니까 나름대로 이제 어쨌든 이 킹은 빠져나가야 되잖아요. 킹은 빠져나가야 되니까 그러면 요 퀸을 없애는 것이 지금으로서는 가장 최선이다라는 생각을 할 건데, 근데 이제 여기서 아예 생각이 없으면 그냥 퀸이 뭐 알고가 아니라 모르고도 그냥 올라갈 수 있는데, 조금 이제 검은색도, 그러니까 하얀색도 조금 다음 수를 생각하다 보니까 퀸 올라가고 체크 부르고 킹 일로 나오면 룩으로 체크 부르면 퀸 핀 걸려 죽네? 이제 딱 여기까지만 보는 거죠. 여기까지. 그 뒤에 벌어지는 여러 가지 상황들의 수를 본다면 또 괜찮은데, 그 뒤에 벌어지는 여러 가지 상황들의 수를 이제 못 보고 그 바로 그 핀만 보는 거예요. 핀만. 그러니까 큰일 났다. 그러면 당연히 퀸이 일로 가면 안 되니까 어쩔 수 없이 퀸이 다음에 요렇게, 그러니까 핀에 안 걸리도록 간다고 생각하고 피한 건데, 문제는 이제 이게 문제죠. 이렇게 되니까 이제 이래서 역전을 당해서 흑이 이제 좋은 기회를 갖게 됐어요. 뭐 흑이 여기서는 어떤 수를 두든지 간에 뭐 좋은 수가 되긴 되는데, 흑이 여기서는 예, 다음에 이제 이 수를 뒀죠. 이 수를 두는 거는 킹 빠져나올 구멍을 막겠다는 얘기고, 룩이 룩을 잡으면 다시 룩을 잡음으로써 다시 그 길을 막겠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메이트를 시키겠다는 이제 뜻이 되는 건데, 그러니까 하얀 입장에서는 뭐 여기서 또 다른 생각을 못 해요. 그러니까 어쨌든 간에 먹어봤자 소용없다는 생각 드니까, 그러면 이제 어쨌든 킹을 피할 구멍을 만들어줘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킹이 피할 구멍을 만들어주는데, 이제 당연히 이제 피할 구멍조차도 저 폰으로 막으니까 점점 점점 하얀색 입장에서는 이제 조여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거의 숨이 막힐 정도로 조여들면 생각이 안 나요. 그래서 그러니까 이런 것도 단련이 돼야 되고 이것도 훈련이 돼야 되는데, 이런 경험들을 많이 안 하면 이제 눈앞이 깜깜하면서 아, 답이 없구나, 망했구나, 졌구나 이 생각 되면 이제 그런 절망적인 생각을 갖게 되면 진짜 진짜 보일 답도 안 보여요. 그러니까 제가 경험해본 바로 의하면은 없던 답도 찾다 보면은 답이 나와요. 근데 이제 여기 같은 경우는 실질적으로 뭐 어떤 수를 두어도 이제 망한 수가 돼요. 이제 사실은 여기서는. 근데 이제 이왕 망하는 거 조금이라도 덜 망하는 수를 이제 찾는 건데, 이제 그 덜 망하는 수가 이제 뭐냐에 따라서 어찌됐건 간에 킹이 피할 구멍은 만들어줘야 될 거 아니에요. 이제 그러니까 이 룩은 피해야겠다는 생각을 갖게 되고, 룩이 피하게 되면은 뭐 이제 이런 이제 나름대로 단순한 생각은 하게 되겠죠. 그럼 이제 그래 봤자 어차피 다음 주에 되면 이제 여기 기물이 박살나니까 이제 지는 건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이 상황에서는 아무리 오래 생각한다 하더라도 좋은 수가 나올 건 없어요. 어차피 진 거예요. 하지만 제가 이제 그러니까 제자가 제가 진짜 되게 대단하게, 그러니까 이쁘게 생각했던 게 뭐냐면은 그냥 우선 이 상황만 봤을 때 딱 이제 이 상황, 요 전 상황부터 됐을 때는 좀 약간 답답하긴 했어요. 왜냐면은 그러니까 제가 이 게임을 보고 이제 어디 볼일을 보러 가야 되는데 결과는 못 보는데 뭐 이건 결과 보나마나 이제 진 건 뻔하니까. 그런데 왜 졌을까라는 생각이 들면서 좀 안타깝더라고요. 그러니까 뭐 어디에서 실수를 했는지, 뭘 실수했는지, 왜 실수했는지 이런 이제 나름대로 뭐 저보다도 본인이 더 심란하겠지만 뭐 저 입장에서 하여튼 좀 답답한, 그러니까 선생님 입장에서 답답하면 이제 한데 그럼 뭐 어떡할 거예요. 그렇다고 해서 이 게임 졌다고 야단칠 수는 없잖아요. 뭐 큰 아이라면 몰라도 큰 아이도 아니고 사실 큰 아이라 할지라도 게임 이기고 진 거에 대해서 야단치는 건 큰 의미는 없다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얼마나 최선을 다하고 얼마나 열심히 했냐는 이제 기보로 분석을 해보면 좀 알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런 와중에 갑자기 이 상황에서 제가 지켜보고 있는데 안 두더라고요. 나름대로 뭘 찾더라, 그러니까 찾는 건지 뭐 하는 건지 계속 쳐다보고 있어가지고 뭐 하는 거지? 라고 하는데 우선적으로 태도는 여기에 집중하고 있으니까 제가 뭘 할 수는 없는 거고, 그래가지고 뭐 저 딴 데 볼일보다 다시 한번 왔죠. 한 5분 10분 정도 지났는데도 안 뒀어요. 와, 그 뭐지? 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나름대로는 심각하게 생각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한번 생각을 해봤죠. 수가 있나? 근데 없어요. 그런데 다만 이왕 망한 거 그래도 이렇게 그냥 아무 수나 막 두지 않고 그냥 어이없게 지지 말고 뭔가 좀 버틸 수 있는 상황, 그러니까 버틴다기보다는 그냥 여기서 이제 최선을 다하는 보는 거죠. 그러니까 정답은 없지만 사실 최선을 다한다고 해서 좋은 수 나오는 건 아니지만 이제 그러다 보니까 제가 이제 끝까지 못 보고 이 상황을 이제 어떤 수를 둔지를 못 보고 저는 이제 제가 볼일을 보러 갔고 나중에 결과로 나오는데 갑자기 이겼대요. 결과가. <laughs> 그래서 내가 잘못 들었나 했는데 이겼대요. 그래서 도대체 어떻게 이겼지 해서 이제 제가 기보를 이제 받아서 봤는데 제가 나름대로 이제 여기서 이 수를 두었으면 하는 생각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뭐냐면은 이 룩이 움직이면 뭐 사실 룩 말고 움직일 것도 없죠. 왜냐면 다른 건 다 메이트니까. 그래서 이제 룩이 움직이면 체크를 부르면 갑자기 뭔 생각 하니까 만약에 이게 전제 조건이 상대방이 실수를 하면이라는 전제 조건이 있는데 뭐 어떡할 거예요, 그래도. 그러니까 이 실수 안 하면 이길 수 있는 방법이 없는데. 근데 이제 여기서 중요한 게 이 친구가 30분 이상을 생각했을 거예요. 이상을 생각하니까 이제 앞에 있는 친구 입장에서는, 검은색 입장에서는 뻔하단 말이에요, 사실. 뭘 생각해요, 여기서 하얀색이. 그러니까 진짜 답답한 거죠. 그러니까 빨리 하얀색이 둬야지 자기도 빨리 둘 텐데 하얀색이 안 두고 있고 그냥 계속 세워라 내워라 시간만 보고 있으면 이제 거의 어떤 한계점. 그러니까 이 앞에 있는 친구도 경험이 적거든요. 그러니까 경험이 적으니까 이걸 버티는 힘이 없는 거예요, 애초에. 그러다 보니까 이제 검은색, 아니, 하얀색이 생각 끝에 선수가 이제 이수여요. 뭐 이수 별거 없잖아요. 어차피 체크 부르고 킹 피하면 룩 먹으면 되는 거니까. 했을 때 이제 체크 불렀죠. 뭐 이거는 아마 검은색 입장에서는 저 수를 두자마자 다른 생각 없이 그냥 바로 체크를 불렀을 거예요. 그 이제 이 문제는 이렇게 돼요. 이제 그러니까 이렇게 피했거든요. 그러니까 검은색은 뭐 어차피 또 피했잖아요. 그러니까 계속적으로 뭐 상대방을 계속 공격에 들어가는 거예요. 이게 뭐 어차피 상대에 뭔 수가 있겠냐 이런 생각이죠. 그래서 상대방이 또 피했죠. 예, 여기까지는 괜찮아요. 여기까지는 무조건 뭘 둬도, 그러니까 뭘 둬도는 아니고 하여튼 검은색이 유리해요. 사실 이수도, 그러니까 이수도 괜찮아요. 약간 이제 뭐 하기는 한데 어쨌든 이수도 괜찮아요. 근데 문제는 요 다음 수가 문제가 되는 거예요. 이제 다음 수가 검은색이 이제 하얀색이 이수를 뒀죠. 이수를 두는데 이런 느낌일 거예요. 갑자기 뻥 뚫린 길이 갑자기 뭔가 딱 막힌 느낌? 아니면 애초에 검은색은 그 생각조차도 못했을지도 몰라요. 그러니까 이 상황에서 원래는 그러니까 수를 계속 생각하면 갑자기 여기서 뭔가 그러니까 이상하다, 뭐가 있어야 되나라는 생각이 들 텐데, 여기서 만약에 생각을 안 하고 그냥 잘하는 사람이라면 뻔히 정답을 알겠지만 고민을 했는지 안 했는지는 제가 모르죠. 시간 얼마 썼는지는. 그런데 여기서 그냥 아마 제가 볼 때는 지금 막혀있던 거, 그러니까 내가 오래 생각하나 막혀있는 게 아니라 상대방이 오래 생각하라고 막혀있던 그 답답함을 이제 내가 빨리 둠으로써 뭔가 해소하고 싶은, 이제 이게 결국 아마추어 마인드인데, 이제 경험이 쌓이면 좀 괜찮아지긴 하지만 저도 마찬가지예요. 저도 제가 성격이 급한 사람인데 이제 국제대회를 계속 나가다 보니까 생각을 해야 되고 그게 습관이 되다 보니까 정말 오래 생각하게 되는데, 오래 생각 안 하고 싶어도 오래 생각하게 돼요. 그런데 이게 안 되면 다음 주에 그냥 아주 자연스럽게, 그러니까 이게 좋으냐 나쁘냐라는 생각을 안 하죠. 그냥 당연히 이수라고 생각을 하고 당연히 이수 등에 저 이제 B 파일에 있는 B3에 있는 폰이 내려오고 뭐 이런 생각을 할 거란 말이에요. 이제 그렇게 이기는 스토리를 짰겠죠. 그런 상황에서 하얀색 이수를 막는 순간 뭔가 갑자기, 그러니까 아까는 이제 뭔가 답답함을 아까 못 느꼈으면 지금 이 시점에서는 확실하게 답답함을 느껴요. 왜 그러냐면은 원래 계획은 저 폰 내리는 게 계획이었는데 저 폰을 내리면 퀸이 떨어져요. 퀸이 떨어짐과 동시에 저 폰이 프로모션을 못해요.
그리고 룩으로 B8으로 가서 폰을 지킨다 하더라도 F1에 있는 룩이 어차피 이 F1에 있는 요 룩이 뭐 어차피 길 그러니까 막아버리면 되는 거니까 그럼 내려오지 못하면 소용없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뭔가 이제 답답함이 된 거죠. 이제 뭘 하지? 뭘 하지? 이제 여기서부터 생각을 하면 할 수도 있을 텐데 늦었어요. 사실은 여기서부터 생각을 하는 거는 늦었어요. 원래 생각이란 게 여기서 생각을 원래 했었어야 되거든요. 근데 여기서 생각을 했었어야 되는데 과연 여기서 좋은 수는 하나밖에 없어요. 이제 아까도 이 상황에 왔을 때 뻔히 금방 맞히는 분이 있었을지 모르겠지만은 퀸이 룩을 먹어야 되는데 이거를 생각을 해도 그렇게 쉽게 생각하기 힘들 뿐더러 생각을 안 하면 저 퀸이 룩을 먹는다는 생각은 아예 못 갖게 될 거예요. 왜냐면은 보통은 퀸이 룩을 먹었을 경우 검은색도 퀸을 먹을 수 있다는 전제가 있어야 되는데 그 전제가 안 생기기 때문에 B3에 있는 폰이 퀸이 될 거라는, 그러니까 될 마음은 있었지만은 이 상황에서 이제 프로모션하고는 다른 문제가 되죠, 다시. 그렇기 때문에 아마도 여기서는 실력이 있기 전까지는 이제 저 룩을 먹는 수를 발견 못했고 결국 이 수를 뒀을 때 이 수로 인해서 벽이 생기게 되면은 이제 갑자기 하늘이 무너져요. 그러니까 여기서 무너지는 게 무슨 얘기냐면 아까는 이긴 생각이 이겼다라는 생각이 들잖아요. 근데 뭐 여차하면 비기는 것까지 볼 수도 있지만 비기는 것 떠나서 질 수도 있다라는 생각까지도 나올 수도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지는 것까지는 아닌데 지금 하얀색의 실력으로는 여기서 확실하게 승부를 뭐 이겼다까지는 만들 수는 없을지 모르지만 그걸 모르죠. 검은색 입장에서야 그 하얀색이 어떻게 게임을 전개할지 어떻게 알겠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미칠 것 같아요. 그냥 미칠 것 같아요. 이거는 경험해보지 못하면 몰라요. 이건 책 보고도 몰라요. 이건 어디 학습서라든가 어떤 문제집을 풀어도 어떤 동영상을 보더라도 자기가 경험해보지 못하면 못 느끼는 거예요. 이거는 그냥 갑자기 뻥 뚫린 고속도로가 갑자기 큰 돌로 그러니까 딱 길이 막혀가지고 오도 가도 못한 상황. 그러니까 뭔 선택을 해도 망하게 되는 그런 상황이 될 경우에는 이거는 진짜 경험을 몇 번을 해도 익숙해지지 않을 수도 있어요. 이거는요. 그래서 자꾸만 이런 것들은 그러니까 이제 뭐 경험을 어쩔 수 없죠. 그러니까 이제 이거는 대리 경험이에요. 제가 이런 말을 한다 하더라도 와닿지 않을 수도 있고요. 아니면 이런 경험을 간접적으로 그러니까 간접적이 아니죠. 게임 중에서 아 맞아 나도 그런 느낌을 느낀 적이 있어. 근데 그때 그 느낌은 그냥 흘려보냈지만 제가 이 영상, 그러니까 이걸 한 동영상을 찍음으로써 이 영상을 봄으로써 다시 그 생각을 하게 되면은 뭔가 좀 더 다른 생각, 이제 아 맞아 맞아 이게 진짜 쉬운 상황도 어렵게 느껴질 수 있어 라는 게 되죠. 그래서 우선적으로 잘했어요. 어쨌든 검은색 입장에서는 할 수 있는 데까지 이제 최선을 다했어요. 그리고 하얀색 입장도 제가 칭찬을 좀 할 만한 게 사실 하얀색 입장에서도 지옥 갔다가 온 거거든요. 그러니까 진짜 아마 여기서 한숨은 났을 거예요. 룩룩이고 폰 많고 하니까 어쨌든 최소한 지진 않겠다. 망했다고 생각한 게임이 아 망하진 않겠구나라는 생각을 이제 한다는 것 자체만으로도 진짜 죽었다 살아났다는 느낌이 들죠. 근데 요것도 조심해야 돼요. 이런, 그러니까 갑자기 극도의 긴장감을 갖고 있다가 그래도 가까스로 벗어났는데 그 긴장감이 확 풀리면 다시 져요. 다시 실수해요. 그런데 그걸 안 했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그거는 칭찬 차분하게, 진짜 차분하게 잘했다 라는 생각을 이제 하게 됐고요. 이런 상태가 이제 계속 가게 되면 이제 누가 이제 힘들어지냐면 당연히 검은색이 힘들어져요. 왜냐면은 아직까지 하얀색은 이기던 게임이 아니었어요. 이기던 게임이 아닌 상태에서 그러니까 지옥에서 살아서 겨우 들어왔단 말이에요. 그런데 반대로 검은색은 이기던 게임조차, 그러니까 지는 게 아니라 비기는 것조차도 실질적으로는 진 느낌이 들어요. 이런 상황에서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뭔가 이제 압박을 점점 느껴지죠. 그러다가 저 폰 죽으면 저 폰 올라간다는 생각이 들잖아요. 그러면 저걸 어떻게 막지? 아, 그래도 킹으로 와서 쫓아와서 어떻게 막을 수 있지 않을까? 뭐 이런 약간의 생각이 드는데 이제 또 A 파일에 있는 폰도 있고 이제 그러니까 점점 나쁜 생각만 하게 되다 보니까 원래는 상황이 괜찮았을 때는 좋은 선택을 할게 점점 점점 나쁜 선택을 할 수 있는 가능성이 생겨요. 이거는 뭐 알고 모르고 문제가 아니라 이건 어쩔 수 없어요. 이거는 그러니까 이걸 갖고 글쎄요. 저는 이제 누가 이제 이 학생을 가리키는, 그러니까 이제 진학 백 입장에서의 학생을 가리키는 입장에서, 와, 물론 선생님마다 차이는 있겠죠. 뭐 저걸 야단치는 선생님이 있을 수도 있을 거예요 아마. 어떻게 이런 게임을 칠 수 있어! 라고. 근데 아, 이거는 만약에 그런 야단을 친다면 그건 자기, 물론 선생님 스타일일 수도 있지만은 플레이어를 진짜 제대로 안 해본 선생일수록 그럴 가능성이 커요. 왜 그러냐면은 저도 우선 그런 경험을 해봤기 때문에. 근데 이제 또 선생이니까 뭐 제자를 야단칠 수는 있겠죠. 근데 이거는 야단친다고 될 문제는 아니에요. 와, 이게 솔직히 말해서 이거 억울하면은 솔직히 말해서 선생이 억울하겠어요? 아니면 제자가 이게 지금 이 당한 흑의 입장에서 더 억울하겠어요? 근데 거기다 야단치고 치면 더 억울하죠. 이제 그런 입장이 되는 건데, 점점 이제 게임은 검은색 입장에서는 어쨌든 H 파일에 있는 폰이 올라와서 프로모션 한다는 어떤 그런 이제 그림을 그려야 될 거고요. 뭐 당연히 백 입장에서는 C 파일에 있는 폰이 우선 프로모션 하기 쉬우니까 어쨌든 그게 프로모션 하겠다고 이제 생각해서 누가 프로모션을 먼저 할 수 있느냐가 이제 문제가 되는데, 검은색 입장에서 프로모션이 더 이제 늦어요. 이제 저기 지금 사실 똑같이 출발했잖아요. 똑같이 출발을 했는데 이제 그러니까 둘 다 동시에 이제 퀸이 된다고 아마 여기서도 아마 이 룩이 내려간 게 저 폰을 잡을, 글쎄요. 마음이 급했나요? 저 폰이 내려간 이유가, 저 룩이 내려간 이유가, 아니면 저 룩이, 저 폰기를 어떻게든지 조금 지켜주겠다? 뭐 여러 가지 이유는 있겠죠? 어쨌든, 저 A 파일에 있는 폰을 잡아서 차라리 저 A 파일 폰도 양쪽 다 A 파일과 H 파일이 동시에 내려올 생각을 가질 수도 있을 거예요, 아마. 그런데 이제 이 지금 가뜩이나 한 템포 느린 싸움에서 그러니까 폰을 잡는 건 의미가 없죠. 왜냐면 퀸이 있는 것과 퀸이 없는 것 차이가 크니까 결국에는 저렇게 와서 퀸이 됐고요. 저 폰은 이제 퀸 못 되죠. 퀸이 못 되는 순간 게임이 끝났어요, 이제. 그러면은 저 폰 아마 체크 이제 불렀으니까 어차피 피해야 되고요. 다시 룩으로 체크 부르니까 저렇게 피하고 이걸 먹을 거야, 아마. 뭐 그냥 예, 아이고. 예. 예. 잠깐만요. 제가 너무 흥분해서. 예. 예, 이렇게 전개가 됐는데 갑자기 왜 전개가 빨리 되지? 예, 이게 갑자기 제가 뭔가 있었는데 어쨌든 지금 상황에서는 그러니까 어쩔 수 없어. 아까 그 상황까지 갔을 때는 그러면 이제 검은색 입장에서는 그냥 망한 게 되는 거예요. 근데 이 망하는 것이 어떤 그러니까 아까 분명히 실수는 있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기던 게임을 비기게 만든 상황이라든가 비기던 게임에서 다시 지게 되는 상황들, 이런 선택적인 거에 있어서 분명히 실수는 있을 거예요. 근데 그런 실수들이 몰라서 하는 실수가 아닌 심리적으로 그러니까 조금이라도 이 안정을, 그러니까 자기가 예를 들어서 지고 있을, 그러니까 이기고 있던 게임을 비겼을 때 그때라도 뭔가 안정을 찾아서 최소한 어떡할 거예요. 이제 상황 자체가 비기게 됐는데 그럴 경우에는 비기는데 최선을 다했어야 되는데 이제 그런 심리를 갖는다는 것이 그렇게 쉽지가 이제 않다 보니까 결과적으로는 게임이 지게 된 문제가 됐습니다. 그래서 요번 영상은 그냥 이거는 이제 아마 다른 영상에서 자기 게임을 설명한 사람 중에서 아마 그렇게 설명하거나 아니면 자기 게임을 두는 걸 설명하면서 얘기한 분들이 있을 수는 있겠지만 어쨌든 간에 이거는 그냥 책으로서 배울 수 있는 그 어떤 동영상으로서 배울 수 있는 그런 심리적인 문제가 아니기 때문에, 그러니까 그런 문제가 아니기 때문에 마침 이런 영상을 제가 우연히 이제 보게 돼가지고 아마 제작하게 됐고요. 새롭게 아마 또 이제 좀 맞춰가지고 게임 이거 이제 또 영상을 제작을 하는데 요건 또 어떻게 보이는지를 한번 또 모르겠네요. 하여튼 예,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마치고요. 다음에 또 다른 걸 가지고 아마 경험 실전에서 느낄 수 있는 어떤 그런 뭐 현장감 그런 거에 대해서 한번 다시 한번 이야기할 수 있는 기회가 있으면 또 영상 남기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